왜 당황해요?
이행시가 정말 최고의 꾼이 있습니다.
아, 뛰어나요? 진욱 씨가?
예, 정진욱, 한현민이.
자, 큐!
네.
큐 때는 존나 좋은 큐존.
존! 어허! 큐는 존나 좋은 큐존!
삼구친구는 아정당 큐존과 함께합니다.
지난번에 제 경험으로 그 개그 피라미드, 당구 피라미드 특집 해가지고
응.
뭐야, 누구야?
양세형, 양세찬, 박규선 씨 나와서
아이, 뭐 말도 하지 마라, 얘들은.
아니, 뭔, 진짜 말 그대로 피라미드라고 했네.
진짜 필요해. 아이, 나 자존심 상하네, 지금 약간?
그거, 아. 아니, 그거는 실력으로 부른 게 아니라 그냥 인지도 먹으려고 불렀네.
아. 그래.
아니
에이, 그죠.
오, 우린이랑 치고 있어. 우린 달라.
그거 너무했지.
진짜요? 걔네들은 우리한테는 안 된다. 얘기도 꺼내지 마라.
어.
저는 모르겠어요.
어. 얘는 모르지만 우리는 no respect 하지.
네. 와. 근데 갑자기 생각났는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친 건 보면 비슷한데.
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3대3으로 붙이면 내가 봤을 때 조회수 터지겠는데.
어. <laughs>
오늘 선물이 있어요. 1등 하신 분께.
예.
자, 이거 다
어.
뭐야?
야, 선물.
오픈해서 하는 거예요.
야!
또 저희 큐존 대표님이
뭐야?
오.
야!
졸탄팀이 온다고 또 이렇게
우와!
와우!
이야.
야, 이거 개인 큐대 아니요?
야!
예, 개인 큐죠.
우와.
이게,
사실 뭐 이분들의 실력에 비해 너무 저는 과분하다고 생각하는 큐들인데요.
와, 이거 원래 큐가 돌리면 오돌토돌토돌 튀어야 되는데 안 튀고 잘 가네?
이야. 예, 보통 우리가 다닌 당구장은 이게 오돌토돌토돌토돌 막 움직인다고.
톨톨톨 튀는데 부드럽게 가는데?
그래요?
예.
이걸 여기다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이야.
이분들은 제가 보니까 이거 오늘 1등 하신 분 가자마자 중고거래 파독스에 올릴 것 같은데.
와.
아이, 무슨 소리예요. 예, 또.
어우, 공개 성토에 올리면 되나?
여러분,
아, 이거는.
네.
오늘 당근마켓 주시하세요.
이거 영상 올라가고 팔려있을 수도 있어.
와.
네, 오늘 1등 하신 분께 바로 이 큐를 선물로 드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그 당구에 진심인 분들은 지금 바로 방송 끄시면 돼요.
예. 저희는, 전문 당구가 아니라 지역 당구입니다.
오늘은 아주 개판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뭐 당구가 아니라 진짜 아사리판이 될 것 같으니까요.
예. 예.
네.
예.
당구에 진심인 분들은 지금 바로 나가세요.
예.
보지 마시고.
예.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래도 구독은 해야지. 예.
예.
자, 이제 뭐 저희는 뭐 오프닝이 되게 형식이 없어요.
네.
그냥
네.
예.
세 분이서 자, 일단 자기 팀 소개 한번 하시고 홍보할 거 한번 하시고
네.
네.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18년차 개그팀 졸탄입니다.
아하, 졸탄!
예.
후!
저희 셋이 이제 팀으로서 이제 2시간 탈출 졸탄쇼 대학로에서 공연하고 있고요.
네.
오늘도 단체 공연 하나 하고, 예,
네.
단체 공연.
우리 어머님들 200명 예, 배꼽 빠지게 해드리고 왔습니다.
그렇죠.
네.
보험사에 또 단체 공연.
예, 예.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 배꼽 빠지고 싶으면 대학로 졸탄극장에, 우리가 이제 여름 시즌에는
언제 언제 하는데?
예.
평일에도 합니다.
그렇죠?
예.
아, 진짜로?
월화 빼고 쭉 가고.
월마 빼고 쭉 가니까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코미디니까 한번 오셔서 저희 졸탄식 코미디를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억의 모두를 이제 다시. 아씨, 왜 이렇게 와이파이가 끊겨 인터넷도 안 되더니.
와이파이나 인터넷이 자꾸 끊기신다고요?
아, 깜짝이야, 뭐야?
약정 끝난 인터넷 TV 정수기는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이나 손해인데요. 저희 아정당에서 인터넷을 바꾸시면 최대 47만원, 정수기 한 대만 바꾸셔도 최대 30만원을 추가로 드립니다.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인터넷과 정수기를 함께 바꾸신다면 최대 77만원을 설치 당일 드립니다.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하는 아정당으로 언제든 전화주세요. 알뜰폰도 약정 없이 월 2만원대로 개통 가능합니다.
오늘 4구 칠 건데, 대다이에서 4구를 칠 건데,
응.
4구.
옛날에 원래 요 두 공에다 빨간 공에다 빨간 공 두 개 쳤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맞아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바뀌어 나와요.
아,
주황색.
주황색으로.
그래서 흰 공으로 이 두 개만 맞추시고 노란 공으로 두 개 맞추시면 득점입니다.
오케이.
아, 법이 바뀌었어?
아, 법이 어디?
아니, 그냥 디자인이 바뀐 거지.
아, 디자인이 바뀌었어?
법이 왜 바뀌어?
법이 바뀐 게 아니고.
아, 대통령 바뀌고 나서 법도 바뀌었나?
아, 진짜?
여기 제 생각보다 양세형 팀보다 약간 더 무식한데요, 제가 봤을 때.
아, 무슨 소리야. 아이, 비교할 때 비교해야지, 어린이들하고.
갑니다.
네.
자.
자, 하나.
그리고 오늘 구찌 뭐 다 됩니다.
네.
맑은색이 다 되고요.
아, 진짜?
오케이.
오.
하나, 둘.
어차피 이분들에게 기대하는 거 없어요.
에이.
흰 공, 노란 공, 흰 공, 노란 공 이렇게.
야, 지금.
난 그냥 잘 던졌을 뿐이야.
야, 이거 처음부터 겐세이 들어갔고요.
자, 봅니다. 오, 예!
오!
<laughs> 아유,
아사!
나이스!
런 한번 붙으면 살벌합니다, 제가.
하이런 좀 한번 쳐주세요. 뭐,
아, 이거 일용이잖아. 아, 그러니까.
오랜만에 들어옵니다, 일용이.
너무 오랜만에.
일용이면, 자, 큐를 반대로 주고서 툭 쳐서 가다 보면,
절로.
어? 하이 런 기회입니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현민아, 줬다잉?
<laughs> 아니, 근데 저도 어쩔 수 없는 게 큐를 반으로 잘라가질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네. 에이.
예를 들어서 뭐,
아,
아, 갈라졌어.
1점.
아, 이거
150 맞네.
야, 이거 두 개 정도는 하겠다.
이러면 안 되는데.
두 개는.
자, 한현민 1득점.
과연.
자, 벌주가.
전투당구야, 전투당구.
야,
아유.
아이고.
이거 먹어야지.
아, 저희 구독자분들이 근데 그 저번에도 보셨지만 알다마 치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거는 뭐. 아이고.
아, 근데 이게 데드 아이가 저희가 좀 적응이 필요하네.
자.
대다이, 대다이.
이게 데드 아이가 확실히 다르네.
오케이.
그리고 지금 보니까 그 절대 이제 방송 요거 나오면 아, <laughs> 댓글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괜찮은 공입니다.
야.
됐어요.
됐다.
득점.
오.
아, 개시했네.
첫 득점. 아우.
아, 82 개시하면 위험합니다.
그럼, 제일 무서운 건데?
자, 7개 남았어요.
야, 얘 개시하면 위험한데.
네.
이렇게 되면 누가 이길지 모르죠.
갑니다. 아, 좋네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우.
2득점.
야, 이게 런 붙으면 안 되는데.
아, 그걸 넘붙는다 그래도 네?
아, 우리 두 개면 완전 하이 런이야. 어?
야, 오늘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오늘 컨디션 좋구나.
야. 오차! 오, 뭐야? 그걸 왜 저렇게 쳤지? 아, 이 공이구나.
아, 잘못 쳤어.
아, 봤어! 첫박, 첫박! 예!
<laughs> 첫방!
요거 짱구 한 세 번 돌리면 웃기겠다.
와. 와.
자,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1등 하신 분께는 또 저 한 바퀴 드리고요.
예. 아.
그 만약에 2, 3등은 그냥 지금 끼고 계신 장갑 가져가시면 돼요.
<laughs>
저 심지어 여자 거거든요.
난 두 개의 색깔이 좀 비슷해 보여요.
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던져주면 된다고.
아, 빼전이 없었어요.
예.
아유, 회전을 넣었어야지.
이게 이제 그러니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구에 진심인 분들은 지금 바로 <laughs> 저희 방송 끄시면 됩니다.
뺀다.
예.
자, 여러분. 저는 당구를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쳤어요. 근데 잘 치지 않았지. 오래만 쳤어, 나는.
야, 그러면 중학교 2학년이면 구력이 거의 한 30년은 넘었다는 건데.
나는 칠 때 경찰서에 형사들도 왔어. 아니, 당구장 형사들도 왔었어.
왜요?
우리 때는 금지였거든.
어느 세대야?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우리도 그 정도는
자, 갑니다.
그래.
아니잖아.
저기 그 더 글로리의 그 전재준처럼 색약이에요, 저분이.
오, 이거 갔다, 갔다, 이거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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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갔다,
됐다, 됐다.
오!
갔다, 갔다, 골로 갔다, 골로 갔다.
안 돼!
에헤이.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오.
이거 맞네.
아,
오,
아,
현민이 형, 오.
야,
이걸 남이 땄다 그러잖아, 남이.
자, 남이.
저 역시 150 저력이 있습니다.
남이요?
아, 그럼 현민이 여기 올 때 그 생각 하고 있어요. 큐 때 나 하나 받으러 오는구나. 이 생각하고
어찌
야.
왔겠네.
운전 발걸음이 편하더라고.
오.
와우!
아이고.
왔다, 왔다.
3, 2, 1.
2,
아이고.
아이고.
아, 봉천동 사기다마.
어, 오! 봐봐.
시스템!
겐세이.
시스템!
겐세이 성공.
후! 오호! 야, 쫑이 살렸네.
어.
집중해야겠다.
아니, 긴장감이 전혀 없네, 오늘.
자.
그냥 저 집에 갈까요? 그냥 치다 갈래요? 그냥?
안 돼, 안 돼, 안 돼.
이긴 사람 저 가져가고 그냥 긴장감 전혀 없네.
예, 전화 줄게.
우와우! 시작됐다.
뭐야?
시작됐다.
내가 얘기했잖아요. 갈아가면 3시간 쳐야 된다고.
아!
아니, 감독님 주무셔도 돼요. 괜찮아요. 예.
저게 글로 갈 줄이야. 아우.
Good shot.
오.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 캐스팅은 완전 미사예요. <laughs> 제가 오늘 큰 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 당구를 웃기려고 준비 다 한 거예요.
네.
자, 이제 오호.
와,
오, 됐다!
와.
와.
아, 짜우.
큐 때 거의 넣을 거야, 내가 보니까.
아, 그래?
자, 여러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스포츠는 몰라요, 아직.
이변이 일어날 것 같지만
자,
이원입니다.
않아요.
스포츠는 아직 몰라요.
뭐, 모른다.
어?
잘 쳤다.
네.
야, 쓰리쿠로.
와, 3쿠션 잘 쳤어. 와.
와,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야, 얘 약간 사기 냄새가 풀풀 나는데?
자, 아직 몰라요.
이게 어떻게 80입니까?
와, 일단 한 명 견제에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80이냐고, 이게. 3, 2,
18년 동안 쳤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3, 1.
자, 갑니다.
어?
됐다, 이거.
방금.
잠깐만. 와, good!
아니, 이게 어떻게 80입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야, 5점 나왔습니다. <laughs>
아, 큰일 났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여러분들은 지금 개그계 그 최초로 안티 없는 개그맨 팀 졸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정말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세 분 다 정말 유명해요.
맞아.
비켜주실래요? 네.
예, 죄송합니다.
저희가 안티도 없고, 팬도 없고, 그냥 그저 그래요.
안티, 팬도. 오, 잘 쳤다. 와, good!
야, 개시!
됐다. 오케이, 계셨어.
어?
오!
가야 시간.
자,
와, 이거 모았어?
가야 시간.
모아.
야, 이걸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되지.
공을 모아야죠.
아, 다시 또 모아요, 또.
자, 공이 모입니다.
자, 2득점.
공이 모여요.
진짜로 말대로
예.
오, 모이네.
모이네?
자, 두 개 뺐죠?
이게 하이 런이죠?
갑니다.
여러분, 하이 런입니다.
두 개면 하이 런이에요.
두 개 뺐어요. 두 개가 하이 런이고 세
오케이.
요거 치시면 돼요.
개 치면 난리 난대.
이거야?
네. 그걸로, 이거를 이렇게 치면 돼.
아니잖아. 야, 씨, 깜짝이야. 아니, 진짜 헷갈리나 봐, 저거랑 이거랑.
아, 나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야, 실력에 비해서 큐가 너무 가분하다.
아! 아.
어?
야, 이런 분들이 고릴라.
고리나! 아, 왜 그래, 안 해.
그다음에 이쪽에서 왔을 때,
아유! 아, 근데 진짜 저 친구한테 너무 지고 싶지 않다.
나도, 오!
근데 지금 몰라. 오.
자, 3쿠션.
세 개 다 맞으면 플러스 있습니다. 자, 잠깐 룰 하나 더 걸게요.
진짜로?
네.
만약에 세 공을 다 맞히면 제가 또 히든 선물 하나 드릴게요.
진짜죠?
네.
고돌이라고 하죠?
세 개 다 맞추면 진짜 선물 줘?
진짜로? 네, 선물 있어요. 네.
아, 아까 다 맞출 걸 그러면.
아, 이거, 기본구를 놓치네.
공 왔어요. 야, 150한테 이런 공 주면 안 돼요.
아, 당구가 또 매너 게임 아니야?
저희 근데
그리고 이 두 사람들이 쿠션에 강해.
응. 아, 네, 쿠션 강해.
짰다. 짰어.
어? 둘이 짠 것 같아, 느낌이?
짰어, 지금.
야, 둘이.
야, 티내지 말랬지?
야, 아니, 둘이
자.
오.
또 중고거래를 또 굉장히 자주 하시는 분들이야, 이분들이.
아, 그래요? 아.
야, 걔는 밀어주려고 하는 느낌이 너무 나네.
50, 40.
어?
예?
자.
낫다. 어디
자.
자, 잠깐만.
번개장터예요? 중고나라야.
돌고 있는데 칠라 그러는데.
돌고 있는데 치면은 그거 있어요.
그 시내를 두 배로 갈 수 있겠고. 그게 두 배로 가는 거지.
야, 뭐 용서야야, 용서야?
가속도로 가는 거야.
오.
오케이.
나 얘기했어.
내가 지금 보니까 여기 술이 안 깼는데, 이 팀이 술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안 깼는데, 전부 다.
다 어제들 만취해가지고. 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열!
와, nice. Good shot.
어허.
자, 뒤돌려치기. 오, 얘는 진짜 칠 줄 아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우.
야, 씨, 못 이기겠다.
야.
하이 런입니다.
아니, 그래도 업로드 한 날짜가 하나 있으니까.
오.
그렇지! 아이!
와!
이거, 아하이.
방금은 어떤 기술이야?
이야, 그리고
어?
그만 가야겠지.
놀공으로 가나요?
그만 가야겠지.
놀공으로 가나요? 놀공으로 가나요?
멈춰야겠지.
놀공으로 가나요?
그러면 안 되겠지!
놀공으로 가나요? 갑니다!
아차차! 오차차!
자, 이거는 제가 보니까 현민이의 약간 작업이네요. 왜냐면 이렇게 했으면 약간 여기가 사기가 아니라 여기는 150 맞는 것 같고 여기가 사기. <laughs> 여기는 사기가 아닙니다. 여기가 사기. 여기는 100이 아니고
당구, 나 80 정도 돼, 원래.
한 60 나야 <laughs> 여기 한
아, 이거.
60대인데?
40 나야 돼.
진짜 당구.
마이너스로 끝나면 웃기겠다.
아유, 맞아버렸네. 아.
아, 또 우리 희망 주려고 또.
오! 잠깐만!
우리 또 희망 주려고. 세 개 맞췄어, 세 개.
아, 아니야.
아니.
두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소리가 넣을 거야. 또랑이.
최초로 뭐 이거 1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자, 또랑이 듭니다. 또랑만 넣었어. 진짜로.
마킹 없으면 내가 뭘로 핸디를 먹어?
와, 이거 뭐야.
뭐야?
오, 이거.
자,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우와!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아, 아니야.
자, 이거는, 자, 한현민 씨의 실력을 보여주기 위한.
야오!
아이고!
자.
지금 갖고 계신 큐대들 다 막 200, 300, 400 막.
오? 오, 200이 넘다고?
이거 막, 이거 하나 500, 500, 500.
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나이스.
오케이.
오, 이거 갔다.
와우.
오, 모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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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어.
야,
큐대 조심히 다뤄.
풀렸다.
이거 200, 300 이런데.
이게?
이거 500.
오.
이거 얼마예요?
이게, 와!
조심해, 조심.
이거 선배님 갖고 계신 거 400.
고리나!
고릴라?
진우이 거 한 300 정도 하고.
고리나.
오, 고리나.
꼬리나, 꼬리나.
고리나, 고리나.
자세 봐.
고리나.
아차!
나갔어, 고리나.
뭐, 어떻게 굴리는 거야?
아,
아니, 저희 여기 갤러리 분들, 여기 직원분들, 공장장님이랑 저희 프로님이
어.
형, 진짜 잘 굴렸어.
원래 여기 게스트 오면 이렇게 좀 주의 깊게 쳐다보시는데 핸드폰 만지고 계시네요.
네. 네.
개인 일들 하세요.
기대치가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참.
아니, 근데 나 놀라운 건 지금 카메라 돌고 있죠?
아유, 진짜.
오.
아니, 카메라 감독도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응?
아, 이제 하나 먹자, 진짜.
예. 우리 같은 팀 처음이잖아, 그지?
아.
예.
야, 이제 하나 먹을 때가 됐어요, 그죠?
자, 이제 그림 한번 보여주자. 연속 8개 빼는 거 보여주자.
Good shot.
아, 좋았어.
시작됐네.
나이스.
아니, 이 정도 갖다 내 입에서 good shot이 나오네. <laughs> 거짓말하지 마.
진짜, 나는 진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쳤어. 삐삐 막히고 쳐서 그랬어.
어? 방금 소리가.
그래. 그렇지. 견제 가야지.
어이, 방금 소리가 니 거 아닙니까?
아, 무슨 입구예요.
니 거 아니야?
아니야.
따다닥 소리 났잖아, 심판.
아니야. 아니야.
아니, 방금 따다닥 그랬는데?
저 심판은 뭐 편파로 안 봅니다. 진짜예요. 응원은 하지만 물론.
나도 무슨 소리 났는데? 따다닥.
따다닥.
아니에요.
예.
따다닥 소리 났는데?
저 소리 났는데?
아니에요.
아니요.
자기가 소리 났어.
<laughs>
여러분, 대학로 가시면 이런 졸탄에 유쾌하고 공연, 야, 뭐야.
멀다. 아,
오,
오, 만나냐?
멀었어.
오,
와.
아우, 한 개, 아이.
아이. 아하이. 자,
오, 됐어, 됐어, 됐어.
선배 한 개 쳤어요, 지금?
오, 뭐야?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0.
마이너스가 딱 0으로 계속 돌아오고.
야, 이제 마이너스 통장, 다 변제하고 이제 플러스로 간다.
아.
마통 끝났다.
오케이.
와.
자, 마통으로!
아차차차차차! 아,
배팅이 진짜 좋으시다.
아. 오, 모였어, 모였어, 모였어.
야, 공을 너무 잘 준다.
모아줬다. 이야, 이거. 오.
오, 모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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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어.
그냥, 현민아, 그냥 그만 치고 가져가.
아니야, 왜 그래?
그냥 그만 치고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시죠.
어디로 예약했어요? 저기 가죠? <laughs> 그럼 제가 2등 한 건가요? 예.
잠깐만요. 6점 남았어.
오.
아유.
야.
아니, 두껍게 그냥 무시로.
근데 확실히 테이블이 좀 다르긴 하죠.
오, 아초.
응.
네.
확실히 달라.
아, 근데 잘 구른다.
어렵죠?
잘 굴러.
네.
자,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여기 이거 초고치는 점 찍혀 있잖아요. 이거를 먼지인 줄 알고 계속 닦고 있어.
아이고, 저기 담배 잰 줄 알고
뭐야 이거?
나도 아까 닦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나 이것 때문에 안 굴렀나?
아, 담배째가 아니었구나.
어.
자, 우라. 네, 뒤돌리기.
아우초.
맞았다, 이거 맞았어.
구멍으로 왔다. 아, 안 구멍 왔네.
맞았어.
야, 씨, 지금 여기 있으니까 완전 쿠드롱인데?
<laughs>
와.
허! 우와우!
나이스.
와.
야, 이 원코어에 저 프로님이 야가
야, 저,
아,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예.
아우.
그리고 제가 벌교 살았을 때 벌교에서 크게 놀 게 없어요.
오호.
야, 벌교 꼬막 좀 보내줘.
어?
언제 좀 보내줘.
아, 꼬막은 겨울에 나와요.
아, 겨울이야?
겨울에.
자.
그러니까 겨울에, 여름에 꼬막 먹으면 안 돼요.
또 겨울에 연락하면 형 여름에 나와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은 벌교 딸기가 맛있지.
아, 진짜로?
아,
Nice!
벌교도 딸기야?
Nice!
이게,
Nice!
당구란 건 인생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인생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화요 초대석.
오!
야,
야, 이거 뭐
자,
예.
거의 현민이 형이, 여기 현민이 형이
0점,
와, 그
뭐.
0.4, 뭐야?
예.
어우.
와중에 계속 치네.
아.
근데 얘 되게 빨리 끝낸다.
야.
아, 나중에 3대3
아이!
아, 우리 또 재미 줄라고.
경기 조율하는구나, 이제.
아, 그럼요.
두 개 남았어?
네, 끝났어요, 이제.
와.
이거 어떻게 쳐야 돼요, 이거?
우와!
오! 야!
우와, 야, 야.
와.
자, 여러분, 리플레이 걸어.
우와!
대단합니다.
야, 방금 진짜 잘 쳤다.
오자이고, 오늘의 잘 친 샷.
야, 오잘공, 오잘공.
예, 리플레이 걸어주세요.
예, 아,
아니,
자, 정진욱의 멋진 샷.
오잘공.
와.
Good shot.
이 형이 공을 좀 잘 줘야 되는데, 이 형이 이상하게 뿌리기 시작하면 공 막 이상하게 나오더라고.
오, nice.
오, 나이스.
Good shot.
들어왔다.
자, 한현민 선수 2점 남았고요.
하하.
좀 담아.
정진욱 선수 4점 남았고,
자.
예.
난 9점.
이재형 선수 9점 남았고.
자, 이게 실패로 돌아간다면 저한테 돌아오는 아주
자, 3 뱅크. 역시.
허!
아름다운 그림이 될 수도 있는.
야.
아!
그냥 깨졌네요.
아, 대대는 어렵네요.
야, 지금 그냥 여유로운데?
야,
아유, 대대는 어렵네요.
지금 뭐 이거 승부가 아니라 노는데 지금.
이게 공에 대한 감각이 달라.
지금 우리 와이프도 당구에 꽂혀가지고 요즘 와이프랑 같이 당구 치거든.
오, 오, 오.
그 생각 왜 얘기를 안 해줬어?
야, 저기, 야, 이거 보니까 좋네.
와!
아, 간다.
부부 특집 그런 거 해봐.
세게 한번 가봐라.
딱인데.
대대니까 한번 가보자. 야, 이건 어렵다. 쫑으로 가야 되나?
와, 초이스. 진짜야?
오,
아유,
아우.
크로스 됐어.
아,
와.
야, 얘 우잘공 나올 뻔했네, 진짜.
방금 정확하게 그렇게 봤어요.
근데 그림 잘 봤다.
와, 지금 공은 진짜 딱 그 쪽으로 치더라고.
예.
오, 150 봐.
어, 부신다, 부신다!
이 정도면 좋은 150대.
좋은 150입니까? 예.
야, 지금 공 그거 생각하고 쳤나.
나 이거 쳐야 되나?
예.
모르겠는데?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네가 선택해요.
와, 이거, 씨.
자, 둘 중에 하나는
솔직히 난 몰라. <laughs> 진짜.
마이너스 1점입니다. 자,
아, 이거.
저는 이거 봐서 뭔지 알아요.
예.
자,
자, 자, 자.
자, 과연, 자,
아, 안타깝습니다.
아, 파울, 파울.
흰공입니다.
흰공이었습니다. <laughs>
안타깝습니다. 파울!
흰공이었어요?
오, 원백.
아차!
오! 득점!
와우!
오케이. 힘을 받아요.
지금 여기 직원분들 표정이 뭐냐면, 야, 빨리 놀다 가라, 장사하게. <laughs> 이런 표정이에요.
자, 갑니다.
아, 밖에 더워서 좀 더 이따 갈게요.
진짜.
이게 기운을 받으면 쭉쭉 가거든요.
야, 이재형 하이 런 2점.
오,
자,
아, 이런.
2점.
아, 2점 하이 런 너무 웃긴데? 우와, 근데 배팅 봐.
오, 또 갔어, 이거
우와.
와, 3쿠션!
갔어.
하이 런 3점.
그렇죠. 자, 갑니다.
우와, 뭐야?
오.
갑자기 왜 이래?
자, 기운 받았어요.
갑자기 급부상했어요.
오, 뭐였어,
뭐야?
기운
뭐였어?
야, 이걸 친다.
받았어요.
모른다. 또 역시 재밌게 해주시네. 우와, 선배님!
오.
오케이. 자, 갑니다.
뭐야? 안 돼!
야, 이거 갑자기 재밌어.
오.
5점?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집중, 집중.
뭐야, 이게.
미쳤다!
와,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자, 갈게요.
야, 하이 런 5점!
코리나!
아니, 내가 놀공 치고 나서 이렇게 됐어.
와, 5점 쳤어.
와.
미쳤다.
야, 이제 몰라요?
야.
야.
오! 또 갔어! 오!
그쵸, 아, 차이!
죽어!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죽지도 않았어. 와.
당구나 이런 거 기운이 오면 가고 하는 거거든. 얼랄루.
오.
아, 이거
야, 이래서 여러분, 이 견제에 들어왔습니다.
야, 기운 꺾였네.
어우.
됐어, 됐어.
아이.
에너지의 기운이 있어. 진짜 뭔가 기운이 생기면 그때부터 확 가는
하하.
야, 5점은, 와, 진짜 큰 아이런인데.
거거든. 아차!
자, 이렇게 되니까 현민 씨가 아까
오!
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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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아.
야, 이걸로 1점 넘었습니다.
야,
야, 현민이가 큐가 아까 흔들렸는데,
와, 1점 넘었네.
이거 가겠네, 쓰리쿠.
이거 끝나겠는데?
이거는, 와, 마무리.
아. 4개.
이 가방 뭐, 우랄 협찬이에요, 뭐예요?
아, 우리, 아, 이거는 특수 제작한 거야, 제작.
저기, 여기.
뭐야, 저거.
판매하는 거 아니야.
아.
받으세요. 제가 까먹더라고요.
에헤이!
아, 신을 반대 줬는데, 아이.
야, 아까 5점에서 확 따라붙었어야지 재밌어지는 건데.
야, 쓰리코다, 쓰리코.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저 가락으로 끝내겠습니다.
가라.
그 핸디 주시는 거예요, 지금?
예.
본인은 가라고 무조건 끝, 아니, 쿠션 쳐도 안 되는 걸로?
예, 예. 예, 저는 가락으로 끝내겠습니다.
진짜?
오, 좋아, 좋아, 좋아.
자기가 얘기했어요. 자기는 가락으로.
예.
그럼 여기 2명 쿠션.
자, 지금 어떻게 봤냐면요. 여기를 맞아서 여길 찍고 이렇게 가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건 자신 있을 때 하는 얘기잖아.
아니야, 보일 수도 있어요, 저한테.
근데 가능성이 있어요.
어!
야, 뭐야.
어!
어!
아!
아이.
원래 저희가 뭐 좋으면 막 2회 분량 뽑고 이러거든요. 그냥.
이거 한 3회 나오지 않습니까?
아니, 빨리 끝내고 가세요.
아, 가야 돼요? 네.
와, 나 잘 쳤다, 이거.
어? 자, 이렇게 되면 긴장감이 하나도 없는데요? <laughs>
그냥 제가 뺀 거예요. 네.
쿠션으로 끝내도 됩니까?
저기가 한 3점 정도 쳐줘야지.
안 됩니다.
늦었어요.
늦었어요.
예, 말한 건 지켜야 됩니다.
되게, 되게 비굴했어, 방금.
아, 그렇죠.
와우! 자, 가야시를 하려면은 저걸 세게 쳐줘야겠군.
자, 5개 남았네요, 제가.
가야실 하신다는데.
가야시를 한다고요?
여러분, 잠깐, 지금 방금 못 들었죠?
가야지.
뭐라 그런지 알아요?
뭐.
가야실 하려면 저걸 세게 쳐야 돼. 저 가까이 붙어있는 걸 세게 쳐야 돼.
돌아왔구나, 오태식이.
돌아왔다. 오, 됐다.
오, 또 돌아왔어, 또 오태식이.
오태식이 또 돌아왔어.
자, 두 개 갖고.
오, 오태식이 돌아왔어, 오태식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모여라!
2점 넘었어.
2개 남았어, 2개.
니들한테 할 말이 있으니까 모여, 친구들. 그래.
야, 여기서 갑자기 역전되면은, 괜히 갈아쳤다가.
런 붙었다. 런 붙었다. 런 붙었다.
자, 간다!
진짜 돌아왔네.
그렇지, 가라!
진짜. 자, 여기서 당겨서 이쪽으로 돌고, 간다, 간다, 간다.
오, 장따.
안 가네, 안 가네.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간다!
아!
몰라, 이제 몰라. 몰라, 몰라.
야.
다 들어가라, 몰라.
진짜.
자, 이게 다 그 지형 지물을 좀
다음 공도 좋아.
개판이다,
이용했고요. 네.
아니.
개판, 진짜.
인사 안 하냐?
안녕하세요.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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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현우가, 현욱이래.
야, 이거, 야, 이게 공 몰아주게 하네, 이거. 아, 진짜.
짰다, 짰어. 짰다, 짰어.
야, 이게 냄새가 난다, 냄새가
야.
야, 정진욱의 큰 그림이 있네.
나.
이게, 자.
들어갔나요, 지금?
맞았어, 맞았어.
들어갔어.
맞았어.
아, 나 개인 가러 간다 그랬는데.
오!
와, 마무리!
자. 갑시다. 그럼 드라마틱 나오네요.
어?
자.
피니시. 오, 이거 봐라. 쿠션 나왔다.
뭐야!
자, 갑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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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이게 왜 안 오는 거야? 아, 왜 막.
했어!
현민이 이제 좀 웃음기가 사라졌는데.
오, 오.
아, 이게 왜 이렇게.
자, 마무리. 오, 끝났다.
아이고! 빵꾸다.
오, 와.
오,
오, 오, 오, 오!
밀었다, 밀었다.
자, 이제 한 큐씩밖에 안 남은 상태고, 진우이가 쿠션에 들어온다면, 오우! 자, 진우이 안 들어왔고요.
아,
자,
아, 이거 이런 거 들어간다고, 저 형이.
힘이 있습니까?
들어가.
아, 끝났다. 진짜 끝났다.
됐다.
와, 진짜 끝났어.
오, 끝났네.
아니다. 아, 끝났다.
아니다, 끝났네.
쏘딩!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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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쿠션으로 할걸.
<laughs> 야, 그래서 재밌게 나왔어. 그래서 재밌게 나왔어. 역시 재미를 알아.
자,
네.
네.
삼구친구 잔바리 특집 개그팀 졸탄편. 오늘 이재형 선배가 1등으로 우승하셨습니다.
네. 에헤이!
축하드립니다.
아우, 거의 3, 예.
자, 일단 우승하셨으니까 선물 아까 약속드린
네. 아하!
큐 때.
예, 선물 증정식 큐존 대표님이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야,
큐존! 당구 큐 중고거래! 큐존!
큐존! 큐존! 큐존?
큐전.
큐존!
큐전.
큐존!
큐전, 이거는 큐전.
나 빨리 큐존!
자, 큐존 대표님이 선물로 드리는 당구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큐존! 와우!
자, 나머지 두 분들은 지금 끼고 계신 고리나 장갑 끼고 바로 가세요. <laughs>
오.
고리나.
이야.
거리나, 거리나, 거리나.
고리나.
자, 오늘 그 졸탄 때문에 너무, 물론 실력은 되게 잘 치진 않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유쾌했고, 일단 1등 하신 이재형 선배님부터 소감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 네. 네. 아, 당구 경력이 38년, 40년 돼갑니다. 진짜. 예, 진짜로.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쳤는데, 예, 지금 쳤는데, 아, 그렇게 뭐 열심히 치지 않아서,
시운이 넘었다는 얘기야?
예.
실력이 멈춰 있었어요. 100, 그대로 40년을 멈춰 있었는데, 오늘, 아, 그 노하우가 발산되지 않았나.
두 번째로 오늘 2등을 하신 한현민 선수 저 너무
아,
아,
안타까워요. 왜냐면 당연히 초반에 저는 먹을 줄 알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어떤가요 오늘?
아, 우선 너무 자만하지 않았나. 예, 왜냐면 이 두 사람들이 그걸 떨어낼지 몰랐어요.
아, 자만. 예.
네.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고, 그래서 그러면 나는 그냥 쿠션 안 하고
그렇죠.
아.
가라고로만 하겠다.
약간 찐팬으로 얼굴이 약간 빨개졌어요. <laughs> 자기가 큐대를 가져갈 줄 알았거든.
아니, 더 놀라운 건 수염이 자랐네, 또.
아, 그래서 그게 좀 패착이 아니었나. 그냥 이 주둥이가 문제다.
네. 아.
예, 앞으로는 겸손하게 당구를 치겠다.
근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오늘 진욱 씨, 너 왜 나왔어?
자, 일단 두 명의 경쟁자가 이제 갈라놓기 위해서 제가 가운데서 조력을 한 거죠.
어땠어요, 솔직히? 아니, 근데 진짜로 나, 그럼 진욱 씨는 여기 나올 때, 아까 칠 때 아예 그냥 갖고 싶은 마음 없이 포기하고 한 거예요?
예. 예. 마음은 있었어요.
<laughs> 마음은 있었지만
네.
마음은 있었지만 점점 못 떨궈냈다고 생각했을 때,
예.
포기를 했구나.
아, 일단, 예, 빨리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죠. 뭐야?
여러분, 그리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분들이 뭐 당구를 장난으로 생각해서 막 장난친 게 아니라 유쾌하게 옛날 생각하면서 또
그러지 않습니다.
네, 그럼요.
맞아요.
유쾌하게 당구를 친 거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 앞으로도
예. 예, 예.
아, 많이 달려요?
좀 많이 달려요.
<laughs>
<laughs> 제가 근데 많이 지을 건데.
그럼 재밌는 악플에게도 저희 졸탄 티켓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마지막 꽁트 뭐 간단한 거 하나 보여주세요.
예.
자,
뭐 원래 맞추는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왜 당황해요?
큐존으로 이행시가 정말 최고의 꾼이 있습니다.
아, 뛰어나요? 진욱 씨가?
예, 정진욱, 한현민이.
자, 큐!
네.
큐 때는 존나 좋은 큐존.
존! 어허! 큐존은 존나 좋은 큐존!